우리가 만든 이 상품들이 국민들이 많이 여행을 오고 해서 이 지역 경제에 발전이 되는지 그걸 가지고 지표로 삼아야 되지 않냐 그런 쪽에 좀 말씀을 드린답니다만, 나라장터에다 알려서 일반 국민들이 좀 쉽게 이제 찾아올 수 있는 그런 길을 만듭니다만, 또 지자체는 지자체 나름대로 같은 노력을 해야 그 성과가 많이 올라갑니다.
오늘 협약식을 계기로 미래의 먹거리 산업이자 굴뚝 없는 산업으로 일컫는 문화관광 분야에서 우리 성주군의 여느 지자체보다 한 발 앞서가는 선진관광 농촌군으로 거듭나기를 희망합니다.
생활사에 있어서 문화와 역사가 참 풍부하고 많이 있는데 아까 군수님처럼 참외에 파묻혀 가지고 알려지지 못한 점이 있다. 그래서 오늘 업무 협약식을 통해 가지고 이 성주의 문화와 역사라는 이 속살이 모처럼 모습을 좀 드러내고 성주라는 것을 홍보하는 데 많은 역할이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본 장애연수는 조달 별고을 시간여행 상품으로 성주군은 본장 저널로 선정하였다. 제4조 본 신청입니다.
성주군이 갖고 있는 문화와 역사를 일반 국민들에게 알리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금년 7월 달부터 자유학기제가 시행되는데 학생들이 여기 와서 인성도 좀 함양을 하고 새로운 역사를 배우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. 이제 지자체별로 조금 성과 차이는 있습니다만 열심히 하시는 그런 지자체 같은 경우에는 1년 사이에 관광객이 실질적으로 배 이상 늘어나서 지역경제 활성화에 또 큰 영향을 주는 그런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. 앞으로 저희 조달청이 이런 홍보 쪽을 조금 더 세심하게 다져서 다른 모든 상품들도 더 많이 국민들이 찾아와서 사랑받는 그런 상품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예, 우리 성주가 전국에서 참외로 물론 유명한 그러한 도시입니다만은 가야산을 비롯해서 우리 성주가 갖고 있는 관광문화 상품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홍보가 굉장히 현실적으로 어려움에 있어서 이걸 어떻게 좀 잘 할 수 없느냐 이런 막 그렇게 느끼고 있는 차에 이번에 우리 조달청에서 지자체 문화 상품을 상품화를 시켜서 전국에 또 알려준다 하니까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갖고 있는 우리 생활사 문화, 세종대왕 자태실, 한개마을, 또 고분군, 또 가야산, 여러 이 상품들을 조달청의 여행 상품으로 등록이 된다면은 아마 지금까지 찾아오는 관광객 숫자보다도 훨씬 더 많이 타 지역에서 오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.